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비싼 무기부터 킬을 할 때마다 그 킬을 할 때마다 무기 가격이 싸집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화염방사기로 킬을 하잖아요. 일 킬. 그러면 그러면 다음에는 더 싼 무기로 킬을 하고 그걸로 또 킬을 해서 킬을 하면 더 싼 무기로 킬을 해야 되고 그런 챌린지입니다. 이번에 만약에 챌리, 만약에 시리즈 일이니까 일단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. 그럼 바로 go go. 일단 일 대일 왔고요. 화염방사기부터 들어야겠죠. 다음에 쇼티 이거 단어 오케이. 화염방사기는 쉬웠다. 다음으론 스나. 이쪽으로 온다. 오케이. 다음으론 이거 꽤 쉬운데? 건블레이드가 아니라 점사지. 오호이 방패. 오호이 점사로 킬을 할 수 있으려나? 이쪽이다. 응, 안 맞고. 오케이, 지금 팔십이죠?
음, 총검 해봅시다. 아, 진짜 방패 짜증나, 씨. 어? What? 이거 한 대만 더 맞추면 되는 거였는데. 확실히 무기가 싸니까 어렵네. <coughs> 음, 좀 어려운데. 아, 이걸로 킬을 해야지 알피지를 낼 수 있단 말이요. 잉. 다음 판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일단 다음 판입니다. 건블레이드 이어서 들어야겠죠? 스나? 얘는 좀 어려운데. 얘는 좀 쉽다.
얘는 쉽네. 다음은 산탄총. 이 아니라 crossbow. 아, 이거 좀 어려운데. 알피지맨. 아, 어렵네. 거참 어렵네요. Crossbow 너무 쓰레기인가? Crossbow 너무 안 좋아. 헤드 한 대 맞추면 되는데. 씨. 한 대도 못 맞추고 죽겠다. 여러분, 일단 점사소총이랑 crossbow랑 비슷하잖아요? 그러니까 산탄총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산탄이 좋아. 좋은데? 졌네. 산탄이 다음에는 알피지인데. 난 알피지만 기다리고 있어. 아, 이거 지겠는데? 또.
오! 오, 드디어 한 대 맞췄어. 우와. 야. 다음은 알피지입니다. 내가 제일 기다렸던 거. 질수도. 이 친구 알피지 꽤 잘 쓰는 것 같은데. 좋네요. 돌소까지 가야 되거든요. 일단 이번엔 이렇게 이 대 이 합시다. 아, 이거 좀 어려운데. 알피지 저격 맵인가? 알피지 꽤 좋거든요. 오, 친구도 알피지 들었어. 오케이. 오케이, 컷. 알피지는 여기까지. 그리고 이번엔 활 있네요. 오호이. 오토는 아니겠지. 아니, 친구야, 뭐해. 얘는 잠수네. 나갔나? 나갔네. 아, 이게 뭐냐. 오토냐. 활, 활은 못 이겨. 스나는 못 이길 것 같은데. 봐봐, 친구 방금 바로 죽었어.
오호, 구급상자를 써. 어허, 이거 안 되는데, 이러시면. 어, 뭔데? 왜 바로 죽어? 어, 왜 자꾸 구급상자를. 쪼리네, 친구. 얘 오토인 거 같은데. 상대. 오, 티배깅까지. 완벽한 티배깅. 어쩔 수 없지. 역시 싼 무기는 비싼 무기보다는 구리네. 한 대 맞췄잖아. 아, 참나. 또 구급상자. 어이, 쪼리구만, 아주 그냥. 아, 얘 뭔데? 이 비싼 무기만 쓰는 거 보소. 여러분, 일단 싼 무기로 하는 건 좀 어려운 것 같고요. 이번 미션은 실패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빠이.